안녕하십니까. 결혼 칠 년차 스리랑카입니다. 저 우리 사장님 맨날 집 나가라고 했어요. 우리 사장님 정신 나갔습니다. 그래서 저 새로운 사장님 구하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. 저 하루 여덟 시간 열심히 일할 수 있습니다. 대신 일곱 시간 자유시간 있습니다. 삼십 분 낮잠 시간 있습니다. 삼십 분 열심히 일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저 월급 안 주셔도 됩니다. 점심시간 삼만 원입니다. 저 기름값 오만 원 주셔야 됩니다. 저 퇴직금 있습니다. 보너스 칠백 퍼센트 있습니다.
미쳤어.
그리고 사 대 보험 들어가야 됩니다. 저 노동청 신고할 수 있습니다. 저 아들 하나 있습니다. 그리고 아들까지 먹여주십시오. 방은 두 칸 주셔야 됩니다. 화장실도 하나 있어야 됩니다. 저 차도 주셔야 됩니다. 바라는 거 많이 없습니다. 그리고 우리 사장님만 아니면 됩니다. 연락 주십시오.
<laughs>